예, 그러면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 고린도전서 본문 읽기인데, 이 바울이 그렇게 사도가 되려면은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의 부름을 받고서 예수님과 함께 삼 년 반의 공생애를 함께한 사람들, 이 사람들이 사도의 첫 번째 예, 그 자격 기준입니다. 바울이, 바울은 예수님을 물리적으로 만난 적이 없고 함께한 적도 없습니다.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이 바울이 나타나서 내가 사도다라고 하니까 예, 실질적으로 열두 사도들이 이제 당황스럽겠지요. 그렇으니까 열두 사도들이 당신이 왜 사도냐 이제 이런 얘기를 했겠지요. 그래서 바울은 본인의 사도됨을 이제 변론해야 될 어떤 필요성 때문에 이 구장에서는 바울의 사도됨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예, 바울이 사도직에 대한 의문이 예수님과 공생애를 함께하지 않았다. 또 그래서 바울은 사도직에 대한 변론을 하게 되는데 어, 자신의 사도가 된 참된 표시가 무엇이냐? 예수님이 친히 나를 보증한다. 그 구 장 이 절에 보니까 다른 사람들에게는 내가 사도가 아닐지라도 너희에게는 사도이니 나의 사도됨을 주 안에서 인친 것이니라 해서 어, 여기 인쳤다는 말의 의미를 영어로 하면은 보증했다, 또 증명했다. 그러니까 내가 사도가 된 것은 주님이 보증하고 증명한 것이니까 여기에 대해서 다른 토를 달지 말라, 뭐 이런 얘기겠지요. 두 번째, 바울이 자신의 사도권에 대해 변호하는 이유는 바울이 사도권을 갖고서 복음을 전하는 일에 대해 비판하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인 겁니다. 이런 일들, 사람들에 대해 바울은 어떻게 대응하는가? 첫 번째는 사람들이 먹고 마실 권리가 있듯이 나도 복음을 전할 권리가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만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고 나도 복음을 전한다. 내가 사도직을 수행할 때 아무것도 받지 않고 자비량 선교했기 때문에 나는 부끄러움이 없다. 세 번째, 서로 복음을 위해 일하는 것이니까 서로 비판하거나 깎아내리지 말고 서로 격려하자. 이것이 바울이 말하는 이야기입니다. 세 번째, 바울이 제한적으로 사도의 권리를 사용한 이유가 무엇 때문이라고 하는가? 그러니까 이 당시에 사도는 상당한 큰 권위를 갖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당시에 모든 교회를 다 통, 총괄하는 그런 역할이 있으니까. 그런데 바울은 한 번도 그런 사도직에 대한 그 어떤 권리를 사용해 본 적이 없습니다. 왜냐? 내가 복음 전파에 장애를 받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나는 오히려 종으로서 이 사역을 했다. 구 장 십이 절입니다. 다른 이들도 너희에게 이런 권리를 가졌거든 하물며 우리가 보냐. 그러나 우리가 이 권리를 쓰지 아니하고 범사에 참는 것은 그리스도의 복음에 아무 장애가 없게 하려고. 혹시라도 바울 때문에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어떤 의혹을 갖거나 또는 시험에 들, 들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나는 이렇게 했다. 네 번째, 바울이 사도로서 복음 전하는 일을 자랑하지 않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울은 얼마든지 자신을 자랑할 수 있는데 바울은 오직 내가 자랑하는 것은 오직 복음과 그리스도의 십자가, 이유는 반드시 해야 될 일이고, 그리고 반대로 본인이 그렇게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은 화가 미칠 것에 대한 염려가 있는 겁니다. 말씀 볼까요? 구 장 십육 절입니다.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으면 내가 부득불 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다. 여기 부득불이라는 단어는 우리가 잘 일상적으로 사용하지 않는 단어인데, 그래서 한번 이제 원어를 살펴봤더니 이 뜻이 마땅히 해야 될 일, 그러니까 내가 마땅히 해야 될 나의 의무로 그런 받아들인 겁니다. 다섯 번째, 바울이 사도로서 가졌던 마음을 어떻게 표현하는가? 모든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나는 내 자유를 포기하고 종이 되었다. 그러니까 바울은 얼마든지 자신의 사도직을 나타낼 뿐만 아니고 자신의 로마 시민권자 뭐 여러 가지 직분을 내세울 수 있는데 그는 그것을 철저하게 자제하고 있습니다. 구 장 십구 절을 봅니다. 내가 모든 사람에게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여섯 번째, 사도로서 바울이 때로는 유대인같이 되기도 하고 이방인같이 되기도 하고 약한 사람들이 했던 이유는 무엇이냐? 그들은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바울이 철저하게 유대인이고 철저하게 바리새인이고 하지만은 그는 그런 모든 것들을 기득권을 다 내려놓고 유대인에게는 유대인으로서, 이방인에게 이방인으로서, 로마인에게는 로마인으로서 다가간 이유가 뭐냐? 그들의 구원받게 하기 위해서 그런 것이다. 바울이 자신을 사-, 자랑하며 나타낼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오직 복음 전하는 일에만 전념한 이유가 무엇인가? 그것은 바울 자신의 구원을 위해서, 본인도 구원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구 장 이십칠 절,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사실 이 말씀은 저도 이제 그 목회자이지만은 제가 목회자로서 늘 말씀을 전하고 말씀을 나누는 사역을 하지 않습니까? 이게 저도 이런 거에 대해 굉장히 늘 조심스러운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이게 바울도 여기에 대한 아주 조심스러운 마음을 갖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우상숭배에 대한 권면입니다. 이 지금 고린도는 그리스 영토 내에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이 우상에 대한 어떤 그 섬김 이런 것들이 강한 그런 모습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우상숭배에 대해 어떻게 권면했을까? 구약시대에 출애굽하던 백성들이 목이 없, 물이 없을 때에 반석을 쳐서 그 반석에서 생수를 마십니다. 근데 바울은 그 반석을 뭐라고 했느냐? 예수 그리스도라고 그렇게 표현합니다. 십 장 삼 절 사 절 볼까요? 다 같은 신령한 음서를, 음식을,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어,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으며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라. 이 말하면 구약의 많은 사건이나 많은 것들은 신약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바로 이 구약에서 히브리 백성들이 광야를 가면서 마셨던, 마시게 했던 그 바위를 예수 그리스도로, 왜? 그 안에 생수가 나오기 때문에. 그러나 그 생수를 마신 사람은 다 죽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나오는 생수를 마시는 사람은 영원히 살게 될 것이다. 이거를 바울은 말하고 싶은 거죠. 출애굽하던 히브리 백성들이 광야에서 신령한 음식과 음료, 신령한 음식은 뭐지요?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었습니다. 또 주님이 하늘, 하늘로부터 주는 그 신령한 음식을, 음료를 마셨습니다. 다 죽었어요. 이유가 무엇이냐? 바울은 그들이 악한 행동을 벌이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다. 또 우상을 숭배했기 때문에. 바울은 이 구약 성서에서 말하는 우상 숭배를 음행이라고 그렇게 표현합니다. 이것을 말하는 거지요. 또 하나님을 시험했기 때문에, 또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했기 때문에, 또 구약에서 출애굽한 일 세대 히브리 백성들이 멸망한 것을 기록한 것은 고린도 교인들에게 어떤 깨우침을 주기 위해서 이 사건을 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 이와 같은 세상의 시험으로부터 당당하게 서 있는 것으로 착각하는 성도들에게 바울은 어떤 조언을 줄까요? 어, 주님은 감당할 시험만 주신다. 또 시험 당하면 피할 길도 주신다. 십 장 십삼 절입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이 지금 바울이 말하는 시험은 크게 두 가지를 말합니다. 하나는 본문에서 말하는 시험은 유혹, 이게 영어로 temptation인데 이, 이 유혹이라는 의미의 시험이고, 또 다른 시험은 삼 장 십사 절에서 십삼 절에서 말하는 그리스도인의 본분을 지켜나가는데 이것을 못하도록 하는 고난과 어려움, 이것을 시험, 이것을 테스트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시험이란 우리말은 똑같지만은 영어로는 temptation과 테스트가 다릅니다. temptation은 유혹이고 테스트는 말 그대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을 방해하는 많은 것들, 이것을 테스트, 시험이라고 그렇게 표현합니다. 네 번째, 바울은 그리스도인의 우상을 멀리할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인들의 생활 기준으로서 어떻게 할 것을 조언하는가. 자기의 이익을, 유익을 구하지 말고 타인의 유익을 구하라, 구하라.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해라. 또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해라. 이것이 바울이 전하는 조언입니다.
예, 교회 내에서 예배와 은사에 대한 권면입니다. 음, 교회 내는 여러 가지 은사가 있습니다. 근데 정말 감사하게도 우리 교회는 많은 분들이 정말 다양한 은사들이 다 있습니다. 그 다양한 은사들을 우리가 어떻게 과연 활용해서 무엇을 했을 것이냐, 이제 이 이야기지요. 먼저는 이제 예배 시간에 머리에 수건을 쓸 것이냐 말 것이냐, 복장의 문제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바울은 뭐라고 하느냐, 모두가 하나님께로 나타났으니까, 났으니까 서로 존중해라. 또 여성이 머리에 수건을 쓰는 것은 교회의 관례가 없기 때문에 형편 따라 해라. 그러니까 해도 무방하고 안 해도 무방하고. 십일 장 십일 절입니다. 그러나 주 안에는 남자 없이 여자만 있지 않고 여자 없이 남자만 있지 않다. 그래서 이 초대교회가 교회 내에서 머리에 수건 쓰는 문제, 여성들이 머리에 수건 쓰는 문제에 대해서 가능한 한 이것은 형편대로 하지, 이것을 뭐 법을 정해서 뭐 하면 되고 안 하면 안 되고 뭐 그런 식으로 따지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바울은 교회에서 성만찬을 무분별하게 행하지 않도록 지침을 마련해 주었습니다. 이게 고린도전서 십일 장 십칠 절 이하입니다. 혹시 성만찬을 참여해 보신 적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타 교단에 있다가 장로교나 감리교나 또는 뭐 성결교에 있던 분이 구세군에 오게 되면 이분들이 늘 궁금증이 왜 구세군 교회는 성만찬을 하지 않을까? 사실은 이 성만찬이 참 은혜로운 하나 예식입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본래 구세군이 창립될 때는 성만찬을 행했습니다. 안 한 것이 아니고요. 근데 윌리엄 부스의 목회의 윌리엄 부스의 목회의 어, 주요 계층이 누구냐면은 빈민 계층, 즉 이 당시에 산업혁명으로 런던이 아주 큰 대도시가 되면서 저 지방에 있는 도시 이주민들이 런던으로 들어옵니다. 그런데 어, 런던의 산업혁명으로 이렇게 도시 집중화가 되면서 어, 임금이, 이 당시에 노동자 임금이 올라갔을까요? 내려갔을까요? 사람이 많으면 당연히 임금이 떨어지겠지요. 이 말의 의미는 도시 이주 노동자들이 형, 사는, 사는 형편이 상당히 각박했다는 겁니다. 뭐 일자리나 제대로 있으면 괜찮지만 일자리도 부족하니까 이제 가난하게 되겠죠. 이 사람들 찾는 게 뭐냐면은 마약 아니면은 알코올, 술입니다. 그래서 이 당시에 동부 런던 지역에는 알코올 중독자가 엄청 많았습니다. 윌리엄 부스의 교회에 들어오는 상당수의 사람들은 이 빈민 계층인데 그중에 알코올 중독자가 상당수가 있고, 바울 이 윌리엄 부스는 그들에게 단주를 좀 권유하는데 이들이 단주했지만은 언제 문제가 되느냐, 성만찬 때 이 나눠지는 포도주에 문제가 생기네요. 이 당, 지금 우리는 성만찬을 아주 작은 걸 사용하지 이 당시에는 그릇이 컸습니다.
근데 이것 때문에 이 사람들이 다시 알코올 중독자가 되는 것, 이 모습을 보고 이 윌리엄 부스는 우리가 이 땅에 알코올 중독자가 사라질 때까지는 우리는 성만찬을 중단하자. 그러니까 잠정적으로 유보하자는 것이지 하지 말자는 것이 아닙니다. 또 캐서린 부스가 봤을 때에 이 당시 여성들에게는 성만찬 참여를 못하게 하는 겁니다. 아니 우리도 똑같이 하나님께 창조된 지음받은 사람들인데 왜 우리는 빼냐? 그러면 차라리 우리는 어, 여기서 성만찬 하지 말자, 이런 입장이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윌리엄 부스는 우리 어떤 목적에 의해서 잠정적으로 우리는 성만찬을 중, 어, 중단하자, 유보하자는 겁니다. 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저도 다른 연합 집회에 가면은 성만찬에 참여합니다. 예, 그건 하지 마, 우리가 하지 말자는 것이 아니고 안 하겠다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어떤 목표의 방향 때문에 잠정적으로 중단하고 있다. 이렇게 알면 되겠습니다. 어, 십이 장에서 바울이 은사에 대해 언급하는데 바울이 정의하는 은사가 무엇일까요? 십이 장 일 절 형제들아 신령한 것에 대하여 신령한 것에 대하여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 원하지 아니하노니. 칠 절입니다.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려 함이라. 이 두 구절을 합해보면은 성령의 능력으로 각 사람을 유익하게 하는 신령한 것, 이것이 은사입니다. 근데 이 은사에 대해서 바울은 아홉 가지를 말하는데 첫 번째 지혜의 말씀, 지식의 말씀. 바울은 심지어 믿음도 은사라고 표현합니다. 왜? 이게 아무에게나 주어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능력행함, 예언함, 종들 분별함, 영들 분별함, 각종 말함, 방역 통역함, 이런 것들을 은사로 바울은 분류하고 있습니다. 페이지 팔십육 쪽입니다. 바울은 은사를 가진 성도들의 역할을 어떻게 설명하는가? 예. 은사를 가진 성도들은 교회를 이루는 지체들이다. 몸은 그리스도의, 그리스도 또는 교회이고 지체는 몸을 이루는 다양한 기관들입니다. 그래서 은사를 가진 성도들은 자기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고 교회를 이루는 역할을 해야 된다. 다섯 번째, 바울은 교회 내에서 한 몸 된 교회 또는 그리스도를 위해서 다양한 은사를 가진 성도들이 어떻게 해야 한다고 가르치고 있는지 한번 토론해 보십시오. 우리가 이미 다 아는 것이니까 여기는 넘어가. 일곱 번째, 바울은 은사의 활용에 대해 조언하면서 결론적으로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그러니까 아홉 가지 은사가 있지만은 이것보다 더 큰 은사가 있다는 겁니다. 그 은사가 뭐냐? 사랑이다. 사랑이다. 바울은 사랑도 은사라고 표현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이유가 있겠지요. 여덟 번째, 팔십칠 절입니다. 사랑에 대한 권면인데 바울은 사랑의 필요성을 어떻게 생각하는가? 사랑 없는 행위, 즉 기도와 말씀 가르침과 믿음과 구제 이런 것들이 사랑이 없다면은 의미가 없다. 이것이 십삼 장 일 절부터 삼 절의 이하 내용입니다.
두 번째, 사랑의 특성에 대한 바울의 글을 읽고 사랑의 특성을 열거해 보시오. 사 절부터 육 절에 보니까 사랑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사랑은 오래 참아야 된다. 온유해야 한다. 시기하지 말아야 한다. 자랑하지 말아야 한다. 교만하지 않아야 한다. 무례하게 행하지 않아야 한다. 그 다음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말아야 된다. 성내지 않아야 한다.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아야 된다. 불의를 기뻐하지 않아야 한다. 진리와 함께 기뻐해야 된다. 모든 것을 참아야 된다. 모든 것을 믿어야 된다. 모든 것을 바라야 한다. 모든 것을 견뎌야 한다. 아, 이게 사랑이 이렇게 어려운 겁니다. 아니, 이 많은 것들이 사랑 안에 다 포함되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 은사 가운데 가장 고귀한 은사, 가장 고차원의 은사를 사랑이라고 표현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우리가 받은 은사는 결국 다 없어지게 되겠지만은 폐하지 않는 한 가지가 무엇인가? 사랑이라고 합니다. 십삼 장 팔 절입니다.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게 될 것이다. 팔십팔 절입니다. 바울은 사랑의 가치를 어떻게 말하고 있는가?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그래서 바울은 결론적으로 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가 무엇이냐? 사랑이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이 그만큼 사랑이 어렵기도 하지만은 반드시 필요한 것이다 하는 얘기겠지요. 예언과 방언에 대한 교훈입니다. 바울은 은사 중에서 특별히 어떤 은사를 사모하겠는가? 예언의 은사입니다. 예언의 은사. 예언의 은사란 말이 앞으로 부견해온 십 년 후에 어떻게 되겠습니다. 뭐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이 성서에서 말하는 예언은 구약 성서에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한 사람들을 예언자라고 합니다. 즉 여기서 말하는 예언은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을 가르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직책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십사 장 일 절, 사랑을 추구하며 신령한 것들을 사모하되 특별히 예언을 하려고 하라. 즉 말씀을 전하려고 해라 이 말입니다. 두 번째, 바울은 방언과 예언을 어떻게 구분하고 있는가? 십사 장 이 절부터 사 절에서는 이 이제 방언과 예언을 제가 이제 바꿔놨습니다. 방언은 자기의 덕을 세우는 은사. 그러니까 방언은 나를 위한 은사란 겁니다. 예언은 다른 사람들의 덕을 세우는 은사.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에게 구원과 하나님을 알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예언은 타인을 위한 은사, 방언은 자신을 위한 은사라고 그렇게 분명히 구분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교회에서 영적인 은사를 구하는 목적은 무엇일까요? 영적인 은사를 구하는 것은 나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고 교회의 덕을 세우는 것이다. 십사 장 십이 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도 영적인 것을 사모하는 자인즉 교회에 덕을 세우기 위하여 그것이 풍성하기를 구하여라. 네 번째, 바울이 교회에서 공개적으로 방언으로 기도하는 것을 삼가기를 당부합니다. 믿지 않는 자 이들을 위한 표적으로서 나타날 때에 이것이 우리가 모두가 다 방언으로 말하는데 그 자리에 예수 믿나 믿지 않은 사람이 딱 들어오면은 다 미쳤나 봐 라고 할 수가 있으니까 이것이 그들이 구원받는데 걸림돌이 될 수 있으니까 가능한 한 방언은 좀 삼가해라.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삼가해라. 이것이 바울의 조언입니다. 다섯 번째, 팔십구 쪽입니다. 교회 내에서 방언과 예언의 은사를 금하지 말고 덕을 세우기 위해 은사를 행하되 어떻게 하나? 십사 장 삼십구 절입니다. 내 형제들아, 예언하기를 사모하며 방언 말하기를 금하지 말라. 모든 것을 어떻게 품위 있게 그리고 질서 있게 하라. 그래서 하나님의 교회 내에서 은사를 행할 때 그 은사는 어떻게 품위 있고 질서 있게 하지 자기 고집을 내세우고 자기를 내세우고 또 분란을 일으켜서는 안 된다는 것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부활과 연보에 대한 교훈입니다. 팔십구 쪽에요. 바울은 예수 부활의 증거를 어떻게 하고 있는가? 예수 부활의 증거를 어떻게 하고 있는가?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죽으셨다. 장사 지냈지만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 또 게바, 게바가 누구죠? 베드로입니다. 베드로에게 보이셨고 열두 제자와 오백의 형제들에게 보이셨고 그 후에 열두 제자에게 보이셨고 또 나 바울에게도 보이셨다. 여기서 바울은 여기서 꼭 자기를 이렇게 넣습니다. 왜? 나도 거기에 증인이다 이거죠. 바울이 사도가 된 것은 무엇 때문이라고 간, 간, 간증하는가? 어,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사도가 되었다. 네. 내가 은혜, 어, 사도가 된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이다. 이것을 바울은 분명하게 하고 있습니다. 만일 부활이 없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는가? 부활이 없다면은 적입니다. 부활이 없다면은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합니다. 그리스도가 다시 살아나지 않으면은 바울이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고 우리의 믿음도 헛것이 됩니다. 또 바울은 하나님의 거짓 증인이 되는 것이고 그리스도가 다시 살아나지 않았으면 우리는 여전히 죄 가운데 있게 된다는 겁니다. 이 말에 의하면 우리는 예수 믿음으로 죄를 씻음 받았는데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 부활하지 않았다면 우리의 죄는 그대로 남아있다는 거지요. 또 그리스도를 믿다가 죽은 자는 다 망하게 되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는 우리가 부활 없다면 가장 불쌍한 사람이 된다. 그렇다면은 이 부활이 없다면 이라는 이 가정, 가정은 예, 가능하지 않다는 얘기가 되겠지요.
네 번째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심으로 나타난 결과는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새로운 삶을 얻게 된다. 삶을, 생명을 얻게 된다는 말이 되겠지요. 바울은 부활의 소망을 가진 그리스도인들에게 두 가지 형상이 있다. 하나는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이고 또는 또 하나는 하늘에 속한 자의 형상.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우리는 두 개의 시민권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는 대한민국의 시민권, 또 하나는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 이 두 가지가 있다. 바울이 그걸 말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바울이 말하는 비밀, 여기 미스테리한 것은 무엇이냐? 다 잠자는 것이 아니고 마지막 나팔에 불 때는 우리는 다 변화되어서 부활에 참여하게 될 것이다. 할렐루야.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일곱 번째, 부활에 대한 가르침에서 바울이 말하는 결론은 우리가 굳건한 믿음으로 주의 일에 더욱더 힘쓰자. 십오 장 오십팔 절입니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구십일 절입니다. 바울은 고린도교회 성도들이 연보를 모아서 어떻게 하려고 했는가? 예루살렘에 가져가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어, 바울이 예루살렘 교회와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을 위해 연보를 부탁하는 이유가 예, 이미 말씀드렸지만은 예루살렘 교회가 박해를 당해서 초대교회 성도들이 다 흩어졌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정말로 믿음이 강한, 어쩌면 자기 신앙이 강, 강, 정말 강한 사람들이 지금 남아있는 거지요. 그리고 흩어진 사람들은 남아있는 예루살렘 교인들에 대한 신앙의 빚진 마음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을 위해서 연보하는 거지요. 바울의 마지막 권면입니다. 바울이 마지막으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무엇을 권면합니까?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해라. 너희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해라. 그러니까 믿음이 흔들리지 않기를 지금, 그리고 사랑으로 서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위해 축복에 기도하는 내용이 무엇입니까? 사 절을 보면은 십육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보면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와 함께하고 나의 사랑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무리와 함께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은혜가 함께하기를, 바울의 사랑이 함께하기를 그렇게 간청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저녁에도 늦은 시간까지 이렇게 함께해서 감사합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양명훈 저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성님 보견님, 이정재 저기님 감사합니다. 예, 좋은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준석, 예, 이준석 집사님 혹시 들어오셨으면 오늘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편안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